여기! 여기!
잘 찾는다. 저랑 달라요.
그 여기도 있고 여기 뒤에도 있고 막 아까 여기 있지 않았어?
아, 진짜 카메라가 또 봐봐요, 봐봐요.
막 엄청 많아요.
감독님 웃고 계신다.
저렇게 막 움직이고 다니세요. 저기 이게 헷갈려.
맞아요. 그래서 되게 어려워. 이거 근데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, 이거.
그러면 나경이부터 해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좀 비켜주자, 지연아.
여기. 여기! 여기! 여기!
잘 찾는다. 야, 왜 이렇게 잘해 너?
저 좀 잘하죠?
아니 너무 잘하는데?
그쵸?
리허설 때 제가 했는데 저 진짜 못했거든요. 너 프로 아이돌이네?
그럼.
야, 막내야 해봐.
잘한다.
아, 근데 이런 거 못해요, 재밌는데. 못하는 것도 한 번만 남기면 안 돼요?
야,
간사의 삶!
나 아니 저번에 최근에 아니 어제.
간사의 삶!